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하트 펜던트와 볼드한 체인이 돋보이는 조이앤에스 목걸이. 십팔 케이 도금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이십 퍼센트 할인된 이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티파니 스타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기회. 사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하트 펜던트가 돋보이는 르떼르넬 실버 목걸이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티파니 목걸이 스타일의 세련됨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누리세요. 지금 바로 팔십이 퍼센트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십사 케이 로즈골드 팔찌, 세련된 레이어드 클로버 디자인으로 행운을 담아보세요. 티파니 스타일을 연상시키는 고급스러움이 놀라운 가격에 육십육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. 지금 바로 소원 팔찌를 손목에 걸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조이앤에스 목걸이. 구십이 점 오 은도금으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각인 코인 펜던트가 특별함을 선사해요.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일 위입니다. 써지컬 스틸로 제작된 심플한 미니 스마일 목걸이가 당신의 미소를 더욱 빛내줄 거예요. 티파니 스타일의 세련됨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.